네, 오늘 큐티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무엇을 했나요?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예수님을 전했죠. 예수님을 전하고 예전에 율법, 구약에서 암시하고 있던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고. 근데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예수님 어떻게 전하고 있나? 그냥 그리스도의 향기? 그렇게 좋은 향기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말씀도 전하고 또 가능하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고 노력은 하지만 순간순간 죄인인 저를 발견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려는 그 열정과 의지가 내게 얼마나 있는가라고 돌아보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결국에는 성령 충만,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예수님을 전하는데 순간순간 그런 고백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예수님이 내 삶에 역사하고 있는 것을 너무 신뢰해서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질문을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하더라도 아, 예수님이 계셔서 너무 기뻐요. 예수님이 이렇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라고 이런 고백들이 있어야 예수님을 전할 수 있고 또 억지스럽지가 않잖아요. 막 그 내가 아는 어떤 지식적인 예수님이 아니라 내 삶을 통치하고 내 안에 충만하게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오늘 바울 선생님 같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수님이 얼마나 멋지고 대단한 분이신지를 계속 묵상하며 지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예수님을 어떻게 삶 속에서 증거하고 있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인지 그런 걸 돌이켜보면 내가 정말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잘 전하고 있는지, 아니면 말만 그리스도인이고 그냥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고 예수님을 그냥 내 입술에만 있는 그냥 소극적인 그리스도인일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같이 저도 함께 도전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선생님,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하셨고 그 예수님이 너무 좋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삶이 변화되었던 바울 선생님, 저와 우리 모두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울 선생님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잘 알고 있고 예수님하고 친밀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